저 제가 네, 할머니네 이제 가려고 하는데 이제 생겼어요. 딱 이렇게 홍삼 할아버지 할머니 딱 주면 좋아할 것 같고 홍삼 이렇게 있고 두 개, 그리고 네, 할아버지 할머니 주려고 챙겼고, 그리고 큰아빠 큰엄마, 네, 그리고 또 엄마, 아빠 주려고 챙겼어요. 총 네, 여섯 개고 네, 또 두 개를 잠깐만요. 아, 한 개 더 챙겼는데 이건 저 먹을 거. 총 일곱 개. 일곱 개고 이거는 오미자. 그냥 오미자가, 오미자도 되게 맛있더라고요. 이것도 두 개 혹시 몰라서 이렇게 챙겼어요. 네, 이렇게 총 합쳐서 아홉 개 챙겼는데 가족들 주려고 이렇게 챙겼어요. 네, 그러면 네, 이제 할머니네 이제 갈 준비를 다 마쳐서 이제 네, 가려고 하는데 네, 이렇게 총 아홉 가지 챙겼어요. 그러시면 여러분도 추석 잘 보내세요. 해피 추석. 안녕. 안녕.